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강의를 그대에게 이정열입니다. 자, 우리 어, 급등 주도주 검색식 어, 무료로 좀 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래 배너 참고하셔가지고 신청하시면은 누구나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이셀 스마트 트레이더가 드디어 런칭 됐습니다. 물론 신청을 통해서 안내 드리고 있으니까 어, 신청하시는 순서대로 순차적으로 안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어, 포스코엠텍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포스코엠텍 많은 투자자분들이 리튬 염호, 그러니까 리튬과 관련되어 있는 기업이다라고 판단을 하고 투자를 좀 하시고 계시는 기업이긴 한데, 저도 좀 그 한 달 전쯤 이데일리 방송에, 경제방송에 이제 출연하면서 포스코 엠텍을 상담을 좀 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어, 경제방송에서 포스코 엠텍에서 철강 쪽 위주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어, 철강이 지금 자체적으로는 조금 어, 당시에는 중국 제로 코로나가 좀 강하게 진행이 되고 있었던 터라 가지고 어, 경기도 부진을 하고 있고, 뭐 이전 상황에서는 그렇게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차트 흐름들도 아니었고, 그래서 좀 어, 부정, 부정적이게 좀 말씀을 좀 드리긴 했습니다. 좀 우려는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리튬에 대한 가치 어, 이런 것들을 보지 않고 철강에만 뭐 주력해서 상담을 해주신 게 좀 아쉽다, 이런 댓글이 좀 나중에 있긴 있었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제가 좀 명확하게 어, 해명 아닌 해명, 뭐 일단은 주가는 많이 올랐습니다. 당시에 칠천오백 원, 칠천 원 이렇게 흐름들을 좀 보여주고 있다가 지금은 만 천 원대까지 올라갔으니까. 근데 지금 이제 이렇게 올라간 게 맞는 걸까? 아, 맞는 걸까? 맞는 게 있고 아닌 게 있고 뭐 그런데, 일단은 단도직입적으로 바로 말씀드리면은, 자, 이 내용들 보면은 알이엔티나 리튬 염호, 포스코 엠텍이란 관련이 없다. 어, 제가 이제 포스코 엠텍을 가지고 철강 쪽으로만 말씀을 드렸던 이유가, 이 기업은 리튬이랑 그렇게 크게 연관은 없어요. 물론 이제 주가가 최근에 올라간 거는 영향이 좀 있긴 있었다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포스코 관련 기업이니까, 계열사니까. 계열사니까 리튬 관련 쪽으로 하더라도 뭐 포스코홀딩스 자회사이기 때문에 이 포스코홀딩스가 리튬 염호를 보유 중이다라는 언론 기사로 어, 연관이 좀 뭐 테마적인 부분들, 기대감, 투자 심리 그런 부분에서 이제 전혀 연관이 없을 수 있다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일단 실질적인 부분들을 봤을 때는 어, 실질적인 부분들로 이어질 만한 그런 건덕지는 없다라는 것들 어, 일단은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 리튬 가격 상승, 리튬 염호가 재조명되고 있다, 이런 내용들 있죠. 포스코 리튬 호수 염호는 포스코 엠텍과 무관하다라고 다시 한번 강조를 했다. 자, 우리 리튬 가격을 한번 볼까요? 뭐 관련이 있든 없든 간에.
자, 뭐 일단은 리튬 쪽으로도 보고 투자를 하신 분들 꽤 많으실 것 같으니까, 어, 일단은 포스코엠텍이 관련은 없다라는 것들, 어, 말씀을 드리면서 리튬 가격들 한번 우리가 간단하게 체크를 하고 넘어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 리튬이라고 하는 것들 일반적으로 탄산 리튬이 전통적인 리튬이에요. 근데 우리가 최근에 거론되고 있는 거는 배터리 쪽으로 효율이 좀 높은 니켈과 효율이 좀 높다라고 해가지고 수산화 리튬이 좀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리튬을 얘기를 할 때 그 기준은 탄산 리튬입니다. 탄산 리튬. 자, 그리고 우리 이천십칠 년도부터 한번 거슬러 올라가 볼게요. 이천십칠 년도 이게 알엠비, 통화 가치 이거 단위인데 이거는 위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위안. 그러면 백오십오 위안, 킬로그램당 백오십오 위안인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이천이십 년도 삼십팔 위안까지 떨어졌습니다. 당시에는 전기차가 그렇게 상용화가 되지 않은 상태였거든요. 근데 이제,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 삼월 분기가 오면서 전기차 배터리에 대한 기대감들이 생기면서 본격적으로 배터리 생산량이 늘어나게 되고, 이천이십일 년도 당시에는, 어, 우리 시중에 전기차가 뭐 가끔 가다가 한 대, 두 대 뭐 이 정도 보이는 수준이었거든요. 근데 전기차가 급속도로 늘어났죠, 최근에. 거기에 맞춰가지고 리튬 가격이 불과 삼십오 위안, 삼십사 위안 하던 게 지금은 오백오십, 오백팔십일 위안까지도 올라왔습니다. 어, 수요가 증가되면서 가격이 이만큼 증가가 됐다. 자, 수요와 공급의 원칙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리튬 같은 경우에서 이전에 왜 가격이 이렇게 올라갔냐라는, 지금 왜 이만큼 올라왔냐라는 것들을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는 당시에는 삼십사 위안, 삼십사 위안을 킬로그램당 삼십사 위안을 팔면서 이 리튬을 채굴해서 판매하는 이 기업들이 돈이 됐을까요? 수익성이 안 됐단 말이죠. 수익성이 낮았다. 그렇기 때문에 수익성이 낮은 상태에서 증산을 하는 거에는 제한적이었다. 돈이 안 되니까 증산할 수가 없잖아요. 자, 이런 상태에서 어, 리튬 가격들이 계속 상승을 하다 보니까 서서히 증산을 합니다. 근데 증산을 하는 것보다 수요의 증가가, 소비가 더 많았단 말이죠. 그럼 증산보다 증산은 제한적이었고, 제한적이었고 증산을 하는데 뭐 공장을 건설하고 채굴 장비들도 증설을 하고 뭐 이런저런 하는데 시간이 많이 들어간다는 거죠. 그리고 이 증산은 지금도 여전히 하고 있어요. 하고 있는데 수요의 증가가 더 빠르다. 앞으로 전기차가 포화 상태에 이르지 않는 이상은 이 수요는 계속 증가될 겁니다. 자, 그러면 최근에 리튬 가격이 하락을 했다라고 해서 주가가 왜 빠졌냐? 자, 이거는 좀 약간 기사들의 좀 어거지성이 있었다라고 봐요. 자, 오백팔십일 위안 수준에서, 오백팔십일 위안 수준에서 여기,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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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백팔십일 위안, 여기에서 지금 떨어진 게 오백오십구 위안이에요. 자, 불과 삼십 위안, 어, 이십, 뭐 이십 위안 정도, 가량 이십오, 이십팔 위안 정도 수준 떨어졌습니다. 근데 리튬 가격이 이거 떨어졌다고 기업의 주가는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상 떨어지고 난리도 아니에요. 이 이유가 보면은 최근에 많이 상승한 흐름들도 있었기 때문에 이만큼 올라왔다라는 것들로 투자 심리가 개선이 되고 주가가 많이 올랐거든요. 근데 이만큼 떨어졌다라고 해서 어, 더 떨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 이렇게 되고 조정을 받고 있는 겁니다. 자, 포스코엠텍은 리튬과 전혀 관련은 없는데 리튬 관련주로 부각이 되면서 주가가 상승하고 있는 것들도 있기 때문에 어, 향후에 뭐 리튬 관련주다 어, 좀 엮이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 상승세를 좀 이어갈 수 있겠지만은 지금은 현재 산업에 대해서 우리가 좀 묶어봐야겠죠. 자, 지금 이제 포스코엠텍이 영위하고 있는 사업 매출 구조를 한번 볼게요. 어, 철강 원료, 여기 보면은 스크랩, 어, 스크랩 재생괴, 버진괴, 이게 원재료예요. 원재료. 리튬은 어디를 찾아봐도 없죠. 없어요. 리튬은. 제품을 포장하는 포장지, 판지, 외주링, 단면 측판, 이게 왜 필요할까? 이 기업은 철강 제품들을 포장을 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관련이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원재료에서 리튬은 어디 찾아봐도 니켈도 없고 이차전지 소재 자체가 없어요. 아예 없어요. 생산 능력만 보더라도 철강 원료, 알루미늄 공장, 어, 여기서 어, 삼만 톤, 삼만 팔천 톤, 어, 삼만 팔천 톤에서 삼만 톤까지, 삼만 톤까지. 이게 답니다. 이게 다예요. 탈산제, 알루미늄 공장, 생산 실적, 가동률은, 어, 평균 가동이, 어, 당분기 실제 가동 시간 보니까 구십구 퍼센트 가동을 보여줬다. 이게 삼 분기 보고서거든요. 대신 가동률이 엄청나게 올라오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 가동률이 올라오고 있다는 것들은 그만큼 일을 많이 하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가동률이 백 퍼센트 수준인 거예요. 자, 여기에서 철강 가격들만 좀 올라간다라고 하면 충분히 이 물류, 물류, 인력 운영, 효율 증대 이런 거에서 실적이 증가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는 상황들입니다. 자, 매출 수주 관리 보면은 포장 작업이 용역이고, 용역이고 제품 포장 쪽이죠. 철강 제품 포장, 철강 원료, 인고트, 펠레트, 미니 펠레트, 펠레트, 스크랩, 어, 이런 것들을 보면 매출 비중이 어떤 것들이 높냐. 자, 철강 원료, 뭐 미리 펠레트나 펠레트, 스크랩 이런 것들은 삼십삼 퍼센트 매출 비중을 차지를 하고 있고요. 제품 포장하는 것들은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거의 과반에 가깝게, 어, 이 매출 비중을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엔지니어링, 뭐 위탁 운영 구 퍼센트, 육 퍼센트 이 정도 수준은 뭐 그냥 절삭.
자, 그러게 되면은 철강 원료의 가격 상승이 될 때 철강 원료의 가격이 상승을 하면은 영업이익이 증가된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예측을 해볼 수가 있겠고, 제품 포장, 용역에 대한 부분들이 가동률이 높을수록 영업이익이 매출 자체가 증가가 된다. 영업이익률이 좀 다른 거니까. 자, 그러면 우리가 최근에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좀 엮어볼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바로 중국이죠, 중국. 중국이 지난주 초반까지만 하더라도 뭐 백지 시위 막 이렇게 해가지고 제로 코로나, 어, 강하게 진행을 하고 있었고, 제로 코로나 그리고 월드컵을 하면서 중국 시민들이 어, 다른 나라들은 마스크를 다 벗고 있는데 왜 우리는 봉쇄를 하느냐 시위를 막 했어요. 그래서 제로 코로나가 지난주 주말 이후 기점으로 완화가 되기 시작합니다. 자, 제-, 중국에서 제로 코로나, 코로나가 발생이 됐다라고 하면은 코로나가 없어야 되기 때문에 무조건 봉쇄를 시키고 봤거든요. 어, 봉쇄를 시키고 봤는데 시민들이 다 일어나고 하니까 완화를 시키겠다. 제로 코로나를 폐지를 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중국에서 더 이상 봉쇄는 없게 되는 거겠죠. 중국에서 봉쇄를 하게 되면은 세계의 공장이 가동이 멈추는 것들인데 그게 봉쇄가, 어, 없지, 없게 되는 거니까 공장이 재가동이 된다. 그러면은 경기가 재개된다. 재개가 되면은 중국에서 공장이 가동이 되면서, 어, 철강에 대한, 철강에 대한 소비가 증가되겠구나. 자, 철강 소비가 증가된다라고 하면은 우리, 어, 포스코 엠텍이 이런 쪽에서 사업에 긍정적으로 호재로 작용이 될 수 있겠구나. 이런 부분들이 반영이 됐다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어, 영업이익률을 좀 보니까, 어, 우려감들이 안 드는 실적은 아니에요. 영업이익을 보니까. 자, 지난 일 분기, 이 분기 구백억 원, 영업이익이 오십오억 원, 사십오억 원, 당기순이익이 사십삼억 원, 삼십구억 원, 뭐 무난하게 나왔습니다. 일 분기, 이 분기 수준에는. 자, 근데 삼 분기는 매출액도 많이 줄었고, 어, 이 영업이익도 많이 줄었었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사 분기 거의 끝났어요. 이제 십이월이잖아요. 십이월 끝나가니까 제로 코로나를 완화를 시킨대. 자, 그러면 지금 소비가 증가된다. 공장이 가동되는 게 증가가 된다. 경기가 재개된다라고 하더라도 영업일수, 남은 영업일수로 재무적으로 반영을 시킬 수 있을 만한 이 영업이익, 영업일수 자체가, 어, 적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면 사 분기는 일단은 실적이 안 좋을 수밖에 없을 겁니다. 안 좋을 수밖에 없고 내년 일 분기부터는 영업이익이 좋아질 거예요. 정상화가 진행이 된다라고 하면은 이전 뭐 올해 영업이익 추정치가 팔십이억 원 수준들인데 이전 수준들의 회복하는 모습들, 적어도 백십억 원 부근까지는 회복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우리 이피에스 이백십구 원이죠. 이백십구 원 수준에서 지금 피이알이 삼십 배 수준이라고 하는데 장기적으로 봤을 때 구천오백삼십 원, 구천오백삼십 원 수준에서, 어, 이백십구 원을 대입을 해오면은 사십삼 배 되는 수준들이겠죠. 자, 그럼 주가가 그만큼 많이 올라와 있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명심을 하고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조금은 보수적인 관점들이 필요하겠죠.
자, 어, 이런 것들은 제 개인적인 의견들을 말씀을 드리는, 어, 내용들이고, 저는 일단 신은 아닌 이상, 신은 아니기 때문에 모든 것들은 맞출 수는 없습니다. 일단 최대한 많은 부분들, 다양한 부분들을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좀 드리긴 한 건데, 여기서 걸러 들을 거는 걸러 들으시고, 어, 받아들이실 거는 받아들이시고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포스코엠텍, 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우리 밑에 배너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필요한 것들 다 모두 준비를 해 놓았습니다. 어, 신청, 많은 신청 부탁드리고요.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테니까요. 제가 뭐 어떤 것들을 원하시는지 몰라서, 어, 다 준비해 봤습니다. 어, 뭐, 어, 제 개인 번호고, 어, 이 키워드 보내주시면은 원하시는 것들 중에서 뭐 하나하나 전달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